여러분은 하루라도 없으면 안 되는 가전이 있나요? 저는 오비큠 무선 청소기를 선택할 거예요. 머리만 말려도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지는 저에게 오비큠은 필수니까요. 그런데 어제 청소하려고 보니까 흡입력이 약해지고 모터 소리가 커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급한 마음에 바로 카톡에서 모온을 검색해 상담했어요. AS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첫째, 택배로 본체를 보내서 점검받기. 둘째, 직접 서비스 센터 방문하기. 하루라도 빨리 수리받고 싶어서 바로 방문 예약을 했어요. 직영점이라 믿을 수 있었고 안심이 되더라고요. 기사님께 증상을 설명드리면서 점검하는 동안 잠시 대기했어요. 모온의 다양한 제품을 체험할 수 있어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십오 분 정도 기다리니까 수리가 완료됐어요. 고장의 원인은 필터 없이 사용한 것 때문이었는데요. 오비큠은 프리필터랑 헤파 필터 이 두 개를 꼭 함께 사용해야 한대요. 다행히 모터 손상이 없어서 간단한 수리로 해결됐어요. 기사님이 필터 없이 쓰는 실수가 꽤 많다면서 꼭 주의하라고 하셨어요. 헤파 필터는 물세척을 절대 하면 안 되고 흡입력이 떨어지면 털어서 재사용해 주시고 일 년에 한 번 교체를 권장하신대요. 저는 방문하면서 새 필터 하나를 추가로 구매했어요. 모온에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니 친절하고 빠른 수리에 정말 감동받았어요. 저가형 제품이 넘쳐나는 요즘 모온은 고객 피드백을 적극 반영해서 꾸준히 업그레이드 한다는 점에서 더 믿음이 갔고요. 특히 이번에 체험한 스피드 이십사 수리 보장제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입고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수리해주는 이 서비스가 사용자의 불편함을 최소화하려는 모온의 배려를 느낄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수리 후 먼지도 제거되니 오비큠이 새 제품처럼 다시 쌩쌩해졌어요. 오늘도 오비큠 덕분에 쾌적한 하루를 보냅니다. 불편함 없는 일상을 위한 모온의 약속, 스피드 이십사.